이십일 년 만에 사라진 총이 발견된 백선기 경사 피살 사건의 수사가 급물살을 타고 있습니다. 경찰은 이 사건보다 일 년 먼저 있었던 대전 은행강도 살인사건의 범인이 백 경사도 살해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오정현 기자입니다.
이십일 년 전 백 경사를 죽이고 총을 빼앗은 범인을 알고 있다. 경찰에 편지를 쓴 제보자는 백 경사 피살 사건보다 일 년 먼저 있었던 대전 은행 강도 살인사건 피고인 이승만이었습니다. 그는 함께 강도질을 벌였던 이정학이 바로 범인이라고 썼습니다. 이승만이 알려준 대로 울산 한 여관 천장에서 총을 찾은 경찰은 이승만과 이정학, 적어도 둘 중 하나는 백 경사를 살해한 범인으로 확신하고 있습니다. 또 다른 강도 범행을 위해 백 경사 총을 노리고 계획살인을 벌였다는 겁니다. 이천일 년 시월 경찰관을 차로 들이받고 삼팔구경 권총을 빼앗은 이들은 두 달 뒤 대전 국민은행 직원을 총으로 쏘고 현금 수송차에서 삼억 원을 꺼내 달아났습니다. 그리고 일 년이 지나 이번엔 대전 한 쇼핑몰에서 현금 수송차를 통째로 훔쳤는데 이때 쓸 총을 얻기 위해 백 경사를 살해했다는 게 경찰의 판단입니다. 실제 백 경사 몸에 남은 상흔도 원한이나 보복이 아닌 목적성을 띤 계획살인에 의한 것으로 보고됐습니다. 당시 현장에 남은 범인의 발자국도 이들 중 한 명의 것이 유력한 것으로 분석됐고, 범행 전 불법 음반을 팔았던 이들이 대전과 전주를 오가며 장사해 전주 지리를 잘 안다는 점도 확인됐습니다. 이승만과 이정학은 서로를 범인으로 지목하고 있습니다. 은행 강도살인 사건 수사 때도 그랬습니다.
서로 상대방이 범행을 하고 총기를 가져왔다고 진술을 하고 있는데, 이 사람들 그전 사건 수사 과정이나 이런 행태를 봤을 때 충분히 예상됐던 부분이고요.
경찰은 백 경사 총에 남은 유전자 감식과 당시 현장 목격자 법최면 검사 결과 등을 토대로 사건의 전모를 밝힐 증거를 모으고 있습니다. KBS News 오정현입니다.